칭찬받고 싶어서 보냈어.
아, 너무 귀여워.
야.
아, 야라고 한 거야, 나한테?
뭐요?
<laughs> 제가 시작이 너무 좋았어가지고 원래 이렇게까지 생각은 없었는데 끝날 때까지 다 맞춰보려고요. <laughs> 괜찮을까요? 이게, 이거 난데? <laughs> 이 처음 이모티콘 저거든요? 앞니가 좀 발달하셨나 보다, 저처럼. 축구공, 농구공이면은 이름에 이응이 이렇게 들어가나? 축구를 좋아하고 농구를 좋아하진 않을 것 같은데.
아, 네, 안녕하세요. 강훈입니다. 콘서트를 한번 초대로 해서 본 적이 있었어. 뵌 적은 한 번도 없어요. 거짓말은 하지 않되 철저히 저를 숨길 예정입니다. 좀 열심히. 어, 잠깐만. 누가 있어요? 아, 계세요. 아, 진짜. 어, 깜짝이야. 나 혼자 있는 줄 알았어.
포함 뭐하지?
어? <laughs> 네, 물결.
안녕. 댕댕이? 댕댕이면은 뭐 강아지 상이시거나 강아지를 좋아하시거나 키우시거나.
네, 안녕하세요.
<laughs> 안녕하세요.
네, 안녕하세요.
네, 반가워요.
아, 네, 저도 반갑습니다.
전 댕댕.
댕댕이님.
어, 난 댕댕이야, 댕댕이.
네.
응.
왜 댕댕이에요?
<laughs> 아, 잠깐만, 이렇게 안 돼. 사람들이 좀 강아지상이라고 많이 해가지고 그렇게 하게 됐어.
그럼 그 프로필 사진 강아지처럼 생긴 건가?
좀 비슷하게 생겨가지고 너무 직접적인 거는 좀 별로인 것 같아가지고 그걸 선택했어. 아이고, 웃음소리가 <laughs> 좋다.
그렇구나. 이모티콘 이거는 무슨 뜻이야?
농구를 좋아하고 축구를 좋아하고.
어. 축구를 좋아하고 농구를 좋아하진 않을 것 같은데.
안경 쓴 이미지는 내가 평소에 안경을 많이 써가지고.
아, 남자분인가?
음, 비슷한 것 같아. <laughs>
근데 우리가 혹시 오늘 말고 전에 만난 적이 있어?
나는 본 적이 있는데 음, 너는 보지 못했을 거야.
오. 아, 너만 <laughs> 나를 본 거야?
어, 나는 나를 나는 봤어.
스쳐 지나갔어? 아니면 사적인 자리였어?
너무 큰 공적인 자리였어.
어, 언제쯤 봤을까?
한 이천십칠 년도인가? 팔 년도?
이천십팔 년도?
사진도 같이 찍었었어.
사진도 찍어서 단체 사진 말고?
음, 뭐 그거는 뭐 아무튼 찍었다.
시상식 사진.
아, 평소에 그러면 나를 어떻게 생각했었어?
음, 멋진 사람. 가수라는 직업을 좋아해서
아, 너는 가수가 아니야?
어, 뭐 나도 나도 노래를 냈어.
아, 나 누구 생각나는데? 혹시 군대 갔다 왔어?
<laughs> 잠깐만, 그거. 근데는 당연히 대한민국 남자라면은 당연히 갔다 왔어야지.
어, 갔다 왔어. 일 회 사용권을 어떻게 쓸 거야?
내가 무언가를 하고 있는데
아, 너 홍보할 거 있구나.
그, 어, 그치. 그랬으니까 나왔겠지? 어, <laughs> 어떤 방법으로든 해줬으면 좋겠어.
내가 도움이 될까?
음, 나보단 도움 될 것 같아가지고. <laughs>
그리고 마지막으로 너는 어떤 사람인지 딱 한 문장으로 말해줬으면 좋겠어.
음, 나는 잘 웃는 사람이야. 어떻게 꺼? 어떻게 꺼? 어떻게 꺼? 어떻게?
그렇구나. 오케이, 고마워.
잠금하면 비웃는 건가? 소화가 안 되는 날이었어.
내일 챙길 것 항상 생각하는 거 보면 스케줄이 좀 많은가 봐.
음, 이제 없어.
<laughs> 다 끝났나 봐.
아니,
홍보만 남았나 방.
맞아.
<laughs> 어, 우와! <gasps> 뭐가 이렇게 정리를 잘해? 어머. 은행 뭐야? <gasps> 우와, 진짜 대박이다, 근데. 제이구나. <laughs>
응, 응.
네이버페이 배달의 민족. 쇼핑 앱들이 눈에 띄는데 제일 최근에 구매한 제품은 뭐야?
가족 선물 샀어.
가족 선물. 뭔가 엄청 착한 것 같아. <laughs>
명품으로다가 처음 가봤어.
오, 착한 아들이다. <laughs>
맞지? 근데 나 남자 아닐 수도 있어.
알겠어. <laughs> 영화 좋아해?
영화 엄청 좋아. 잠깐만, 너무 근데 딱딱하게 했다. 이모티콘을 너무 많이 썼다. 이모티콘도 몇 개.
자주 사용하는 이모티콘이 뭐야?
뭐요? <laughs> 친구가 된 것 같은데요? 이거야.
<gasps>
모든 감정을 표현할 수 있어.
혹시 너랑 닮았니? <laughs>
전혀 안 닮았어. 닮았나?
어떤 걸 제일 많이 써?
이거는 카톡을 마무리할 수 있어.
지금 <laughs> 혹시 마무리하고 싶은 건 아니지?
아니, 들켰? 아니야.
아,
장바구니? 음. 아, 근데 이거 내가 남자인 게 들통나게 생겼는데? 나 좀 크게 입는 스타일.
<laughs>
남녀 공용이야. 아, 이거 이번에 걸릴 것 같은데. 직업이 나올 것 같은데. 어, 글 좀 적어봤어. 아니야. 아, 아니, 아, 아니야라고 하면 거짓말이지.
열심히 한당. 최근에 찍은 영화는 뭐야? <laughs>
비밀이야.
아, 너무 귀여워. <laughs> 혹시 언제 나와? 홍보 제대로 해주려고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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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이십 일 날이 쌀쌀해질 즈음 가을에 나와. 어, 나와. 아, 왜, 아, 엄지가 커가지고 자꾸 핸드폰 <laughs> 저 원래 카톡을 잘 안 해요. 전화를 많이 하지. 최근에 다녀온 곳들이야.
어?
사진 확대 중인가 보다.
축구를 정말 좋아하는구나.
맞아. 요새 본업보다 더 주-,
여행 가서 찍은 사진 몇 개 더 보여줘봐. 너 사진이면 좋아. <laughs>
추리하기 쉬운 거 보내줄게.
오, 좋아. 에?
쉽지? 확대하면 비출 수도 있어. <laughs> 예, 얼굴이.
어?
나 이 안에 있을 수도 있어.
모나리자야? <laughs> 그럼 너 혹시 나랑 사진 찍었을 때 너 혼자 나랑 찍었어?
좀 많은 사람들과 찍었어.
많은 사람들과 찍었다고? 그럼 진짜 안 돼. 너무 많아. <laughs> 너무 많은데? 무슨 시상식이었어?
시상식 아니었어.
시상식이 아니었어? 아, 잠깐만, 십팔 년도면은 나 뭐 했지?
십팔 년도에 뭐 했죠?
콘서트 하셨잖아요, 콘서트. 잠실 실내체육관이었던 것 같아요.
아?
내가 좋아하는 노래 보내줄게. 내가 근데 너무 너는 이모티콘이 없나? 하나 보내야겠다. 아, 이게 너무 빨리빨리 말을 해서. 근데 이걸 보고 나를 알 수 있나?
<laughs> 솔직히 말해. 됐나 어제 넣었지.
됐나 진짜 엄청 좋아해. 근데 진짜 어디 떠날 때 됐나 틀어. 랄랄라랄랄라 랄랄라라 랄랄라
내가 이기면 불러달라고 <laughs> 해야겠다.
랄랄라랄랄라. 넌 날 모를걸. 답답한가 보다. 아까는 엄청 빠르게 타자를 썼었는데. 모르겠지.
나 모르겠어서 텐션이 떨어졌어. <laughs>
느껴져. 카톡이 느려졌어.
너무 잘. <laughs>
질문해봐. 내가 정성스레 답해줄게.
제일 친한 연예인이 누구야?
제일 친한 연예인 없어. <laughs>
너무 스크래치야. 오늘 잠 못 잘 것 같아.
원래는 잘 맞췄나 보네. 내가 힌트 많이 줄게.
나 너무 풀이 죽었어.
내가 그러면은, 아 근데 잠깐만. 나 어릴 때 사진이야.
어?
공 돌리는 거 자랑하는 거야. 잘하지. <laughs> 칭찬받고 싶어서 보냈어.
너무 잘하고 너무 귀엽다. 근데 누구야?
지금 많이 서운한 상태야. 아, 상태야.
아, 야라고 한 거야, 나한테? 아니지?
상, 아니, 아니, 아니야. 상, 상태, 상태, 상태여.
<laughs> 아니지. <laughs> 뭔가 익숙한 느낌이 있는데. 아, 이거 뭔가 누구 닮았는데?
너무 헷갈려 하니까. 아, 근데 잠깐만. 아, 이거 알 것 같아. 뭔가 있을 것 같은데? 블러 처리하는 방법이? 아, 이런 거 해야겠다.
이게 뭐야? 이게 뭐야?
네, 사인이야. 소심해서 작게
하.
점점점점 하면 이제 측은한 마음에 열심히 하겠죠?
아.
됐어. 나 진짜 큰 거 줬다. 나 더 이상 힌트 못 주겠어 이제.
전혀 모르겠구나.
음. <laughs>
나도 너가 전혀 모르는 것 같아서 상처받았어.
<laughs>
나 갈래.
안 돼. 홍보해야지.
홍보 때문에 다시 앉았어.
<laughs> 검색 너무 자존심 상하는데 좀 어려운 것 같아. 나랑 분야가 다른 것 같고.
너무 너무 내가 좀 그런가? 내가 너무 돌려서 말했나? 아, 잘하고 있나요?
가장 인기가 많았던 작품은 뭐야?
사극이야. 일곱 글자야.
첫 글자만 알려줘.
이응으로 시작해.
이응으로 시작한다고?
큰 힌트 줬어. 나 이제.
<laughs>
아, 근데 잠깐만. 진짜 그냥 말해줘도 모를 것 같은데요?
나 사극을 잘 몰라. 아, 근데 약간 자존심 상하는데? <laughs> 검색 찬스. 일단 내가 검색 찬스를 좀 쓰고 올게.
응, 응. 조심히 다녀와.
근데 드라마도 이게 맞나?
드라마 이름 말해봐.
아.
아니다, 안 해야겠다.
어? 이분은 아닐 것 같은데 시상식에서 사진 <laughs> 찍었던 게 기억나길래.
맞아. 전혀 모를 거라고 생각했어요. 저는 진짜. 그래서 어떤 소원을 말할까를 계속 고민했었던 거예요.
준호 오빠 한 번 보내고. <laughs> 이분인 것 같은데?
너 반칙 너무 많이 줬나? 힌트를?
이분인 것 같은데. <laughs>
맞췄어. 기쁘다. <laughs> 어떻게 알았지? 아,
아닌가? <laughs>
상처를 엄청 많이 받은 것처럼. 일단 의자에서 일어났어. 문 앞이야.
<laughs> 어떡해.
나 집에 가는 중이야, 서운해서.
오늘 나와줘서 정말 <laughs> 고맙고 내가 홍보는 꼭 책임질게.
포, 포기하는 거야?
내가 이거 세 번째인데
너무 실망인걸? 자존심을 한번 건드려 보겠습니다. 주변에서 촉 좋다고 조심하라고 했는데 이제 승부욕이 올라가겠죠.
나 진짜 <laughs> 너 아는 거지?
집에 못 가요, 오늘. 너무 마음이 안 좋아요. <laughs> 너무 죄송해요. 죄송해요. 제가 홍보 잘해드릴게요. 누구세요? <laughs> 포기 없어요? 내가 생각하는 댕댕이 너는 하, 강훈님 아, 아니, 아니에요? 강훈님 아, 아니, 아니에요? <laughs>
어, 어떻게, 어떻게 알았어?
맞잖아요!
어떻게 하셨어?
맞다!
아, 어떻게 하셨어요? 아, 내가 나 홍보, 홍보해야 되는데.
<laughs> 안녕하세요.
아, 네, 안녕하세요.
처음 뵙는 게 아니에요?
아, 네. 제가 콘서트를 갔었어가지고.
거기서 사진 찍었어요, 저.
네, 저 사진 찍었어요. 전혀 모르구나.
네.
아, 네. 그러면 제가 어떻게 부를까요?
<laughs> 네네, 저도 강훈님이라고.
<laughs> 나연님이라고 할까요? 네네. 아, 네네네네.
<laughs>
죄송해요. 저 낯가림이 심해서 원래는.
아니에요. 어떠세요? 제 첫인상?
아, 아름다우세요. <laughs> 아, 근데 제가 트와이스 진짜 좋아해요.
아, 진짜요?
네, 같은 회사였음에도 불구하고 팬이었어요. 엄청 팬이었어요. 그래서 트와이스 콘서트도 보러 갔고 사진도 제가 하, 찍고 싶다고 해가지고 찍은 거고.
어. 그리고 그 플레이리스트에 뗀나가 있었는데 그거 진짜 드라마를 걸고 최근에 넣으신 게 아닌가요?
네. 네. 네, 최근에 넣었긴 한데 근데 진짜 최근에 넣었긴 한데 진짜 엄청 좋아하는 노래. 제가 트와이스 노래 중에 가장 좋아하는 노래. 뮤직비디오가 바다에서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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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 춤 있고.
네. 맞아요.
맞죠? <laughs>
그럼 혹시 트와이스 최애 멤버가 누구예요?
나연님이요.
드라마를 걸고 저만 알게요. 네.
아, 드라마를 그거 전 다 좋아해요. 다 알아요.
<laughs> 오케이, 다 좋아하는 걸로.
아, 네. 제가 원래 이렇게 메시지 쓰는 걸 별로 안 좋아하고 바로 전화를 건 스타일이어가지고 조금 조심스럽게.
아, 그냥 그 말투에서 착한 사람인 것 같아.
맞아요. <laughs> 어, 말이, 어, 말이 엄청 빠르셔가지고 저는.
제가 진짜 빠른 거예요? 왜 다 저보다 느리죠?
아니 근데 물어봤어요. 자판 쓰시냐고 혹시. 네, 그래서 엄청 빠르셔가지고 이게 따라잡기가 힘들어서
아, 맞아요, 맞아요. <gasps> 근데 전 이걸로도 빨라요. <laughs>
손이 커서 두 개씩 눌릴 때가 있어가지고.
<gasps> 이모티콘을 진짜 자주 쓰시는 거예요?
네. 네, 진짜 그 이모티콘이 우리 할 얘기 끝났다 할 때 이제 따봉 보내면은 거기서 이제 씹으시거나 또 보내면은 그때는 저도 이제 다시 따봉 보내는.
<laughs> 어.
그러니까 마무리, 계속 마무리. 어떻게든 마무리.
그냥 자신감 엄청 넘치셨다고 초반에.
자신이 있었어요. 그냥 모르실 것 같아가지고. <laughs> 자신 엄청 넘쳐서 왔어요. 그래서 신나가지고 이렇게 말을 한 건데 거기서 너무 큰 힌트를 준 것 같아서 옷이라고 해가지고
<laughs> 옷에서 딱 그 드라마 하나 생각이 났는데, 그리고 약간 그 노래를 낸 적 있음이 좀, 아, 노래가 직업이 아니시구나. 무조건 준호 오빠는 아니실 거란 말이에요. 강훈님을 그때 이제 캐치한 거죠.
제가 너무 신났어요.
저 기분 좋으면 다 말하는 사람이라 가지고 <laughs> 저를 잘 유도하신 거예요.
그러니까요. 초반에는 좀 숨기시다가.
네, 맞아요. 알 것 같은 거는 저 나름대로 숨기고, 어, 제가 성별을 좀 숨기려고 목소리를 했는데 별로 그런 게 안 느껴졌어요.
네.
아, 그니까. 그래, 연기 다시 배워야겠다. <laughs>
그 강훈님 사진 뜨셨을 때 어떠셨어요?
네. 진짜 너무 깜짝 놀랐어요.
<laughs>
아, 내 입이 방정이, 아, 손이 방정이다. 근데 이제 아, 안 이상 이제 잘 숨겨야겠다. 그래서 통한 줄 알았, 통한 줄 알았어요.
네, 잘 돌리신 것 같아요. 왜냐면 진짜 의도하셨던 것처럼 제가 강훈님 사진을 보내고 그게 아닌 것 같았어요. 네, 당황하신 것 같지가 않아가지고.
다른 분들 나왔을 때는 확실해서 맞춘, 맞췄어요.
네.
아, 진짜? 아, 아 진짜요?
전 막 놀렸어요. <laughs> 근데 제 촉이 좋다고 많이 들으셨다고 그랬는데 직접 겪으시니까 어떠세요?
네, 들었어요. 네. 네. 어려울 거라고 생각했어요, 저라는 사람이.
어, 생각했던 것보다 별로죠?
그래도 오, 예, 생각했던 것보다 네, 네, 별로예요.
별로. <laughs>
<laughs> 아, 사람이 별로다가 아니라 촉이 별로다.
아, 네, 촉이.
네, 촉이 별로였다. 네.
너무 자존심에 스크래치 났어요, 오늘.
괜찮아요, 괜찮아요. 찝찝하죠, 근데 맞췄는데.
네, 제가 못 맞히시길 바라셨죠.
네, 정말로 진심으로.
<laughs>
저는 드라마 홍보하고 싶어가지고 너무 억울해요. <laughs> 아, 억울해요. 내가 기분이 너무 좋았어.
근데 원래 다 그런 거예요.
네, 그러니까요.
<laughs> 결과가 중요해요.
네, 맞아요.
그러면 제 소원 들어주셔야 되는 거 아시죠?
네. 네, 알, 압니다. 아, 근데 규칙은 규칙이니까 일단 듣고.
오. 아니, 선택권이 별로 없어요, 안타깝게도.
아, 그래요?
제 인스타 사진에 좋아요를 누른다든지 아니면 제 셀카를 올리고 요즘 내 최애 아이돌이라고 한다든지.
아, 진짜요? 댓글. 아, 오, 그런 건 당연히 알죠. 당연히 할 수 있죠.
진짜요?
네.
<laughs>
아, 근데 잠깐만. 이게 나오지 않았는데, 이게 나오지 않았는데?
네. 네.
그래도 되는 거야?
지금.
아, 진짜?
<laughs>
아, 전 뭐 춤이라도 시키는 줄 알고 걱정했었는데 이거
그러면 약간 뭔가 바꾸고 싶은데? <laughs> 뭐가 조금 당황스러우실까?
이렇게 망설이지 않았을 거예요. 머릿속에 다 생각이 있었다고요. 나의 해리에게는 주인공 은호라는 사람이 한 가지 인격이 더 생겨나면서 겪게 되는 힐링 치유 로맨스. 그래서 한쪽은 진욱 선배님, 한쪽은 나.
연애를 두 명이랑 하는 거예요?
어, 두 가지 인격으로 이제 살아가는 해리성 정체성 장애라는 걸 겪게 되면서 이제 두 가지 인격으로 살아가는.
아. 보고 계시죠?
난리가 났을 거예요, 지금.
근데 진짜 잘 될 것 같아요.
맞아요. 전 세계가 지금 난리가 나 있어가지고.
그러면은 아쉬우니까 나의 해리에게 그거 육행시 해드릴게요.
지금이요?
별로예요?
아니요?
<laughs>
그게 <laughs> 나.
나의 해리에게 홍보 의리 있게 해드리겠습니다.
리, 해,
스토, 리,
리. 진짜? 아, 잠깐만. 에, 개.
에. 계속 봐주세요. <laughs>
오.
제가 홍보해드릴게요.
아, 진짜요?
<laughs> 홍보가 될지 모르겠지만.
아니에요. 충분하죠.
<laughs> 고생 많으셨습니다.
고생하셨어요. 고생하셨습니다.
<laughs>
고생하셨습니다. 아.
네, 코드 구독자 여러분들, 저 나연의 트릭코드 재밌게 보고 계신가요? 네, 많이 봐주시고 댓글도 많이 달아주세요. 제가 다 지켜보고 있습니다. 구독, 좋아요, <laughs> 알림 설정 꾹!